신경 끄기의 기술 제일 장. 가장 작은 개가 가장 크게 짖는다더니. 이봐, 거기 너. 실은 지금 겁나지? 약한 모습을 숨기고 싶은 거잖아. 우리는 때때로 책 속에서 답을 찾곤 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결점을 파고들어 집착하게 하는 거. 그게 자기 개발서의 진실이에요. 그러니 이젠 애써 노력하지 마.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그래도 될까요? 이대로 루저가 되면 어쩌죠? 반복되는 불안을 멈추려면